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의 어, 자, 두 번째 시간인데, 어, 여러 가지 피타고라스 정리의 증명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 푸는 자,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우리는 유클리드 증명을 통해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자, 우리가 어, 한번 다뤄봤죠. 어, 이번 시간에는 자, 한 두 가지, 세 가지를 더 볼 텐데, 어, 그 중에서도 첫 번째는 피타고라스의 방법을 이용하는 거예요. 피타고라스의 방법은 뭐냐면은, 자, 이런 직각삼각형이 있어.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어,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씨, 비씨의 그 연장선을 쭉 그어서 A, B가 있는데, 요 길이는 B가 되게, 요 길이는 A가 되게, 어, 그런 뭘 만들었어? 정사각형을 만들었어. 왜? 직각이고, 그 다음에 길이가 두 변의 길이가 같고, 그러면은, 자, 이 전체 사각형은 무슨 사각형이 되는 거야? 정사각형이 되겠죠. 그리고 자, 또 하나 우리가 알아둘 건 뭐냐면은, 어, 요 안쪽에 있는 이 사각형도 뭐가 되는 거야? 정사각형이 되는 거야. 자, 왜 그런가 하면은 이게 동그라미, 이게 세모야. 넌 직각이야. 그럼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는 뭐가 될까요? 구십 도가 되겠죠. 그치? 각도가. 자, 다음, 어, 너 일 번, 너 이 번, 너 삼 번, 너 사 번은 합동이야, 모두. 왜 합동일까요? 두 변의 길이하고 사이각이 같으니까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된단 말이야. 합동이니까 대응각의 크기가 당연히 같아야 되겠죠. 그럼 네가 세모니까, 자, 요 각도 뭐가 되는 거야? 세모가 되는 거야. 어, 선생님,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가 구십인데요. 동그라미 세모가 구십인데요. 너는 평각이니까 백팔십 도가 나와야 되잖아. 아, 그럼 나머지 각은 몇 도가 되는 거야? 구십 도가 되겠지. 자, 이게 여러분들 피타고라스 정리의, 어, 피타고라스 방법의 이제 기본적인, 어, 그런 개념이고, 자, 요걸 가지고 나서 이제 우리가 증명을 한번 해줄게요. 자, 그러면은, 어, 얘는 어떻게 하냐면은 단순해. 그냥 전체 넓이는, 여러분들 여기 그림이 나와 있죠. 전체 넓이는 삼각형 몇 개 넓이, 네 개 넓이에다가 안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를 더하면 되는 거야. 그럼 전체 넓이는 얼마예요? 한 변의 길이가 A 플러스 B니까 A 플러스 B의 제곱이 전체 정사각형의 넓이고, 두 번째, 어, 자, 직각삼각형이 네 개가 있는데 요 길이가 B고 요 길이가 A야. 그러면은 이분의 일 에이비가 몇 개가 있어? 네 개가 있죠. 거기에 안쪽에 있는 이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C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더하는 거야. 다시 전체 넓이는 직각삼각형 네 개에다가 안쪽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를 더하면 되는 거야. 자, 이걸 정리하니까 여러분들, 어, A제곱 몇 에이비, 이 에이비, B의 제곱은 이에이비 플러스 C의 제곱이 되고 이에이비, 이에이비 사라지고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뭐가 되는 거야? C의 제곱이 되는 거야. 아, 자, 우리가 어저께 배웠던, 어, 직각 빗변에 대해서 C의 제곱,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 같다. 아, 나왔죠? 아, 이게 피타고라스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전체 넓이는 직각삼각형 네 개 플러스 안쪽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 합. 어, 요 내용이야. 자, 그러면은, 어, 문제를 한번 풀도록 할까요? 너가 이고 너가 사예요. 다음을 구하라. 씨디의 길이는 어디 있어? 씨디, 아, 요 길이는, 아, 이 전제 조건이 요 이 센티미터를 여기다 갖다 연장을 시킨다 그랬죠? 이, 넌 얼마? 사 센티미터. 전체가 정사각형이 된다 그랬어. 아, 넌 얼마? 이 센티미터가 되는 거고, 다음에 씨디에프에이치, 씨디에프에이치 큰 정사각형의 넓이네요. 그쵸? 어, 전체 큰 정사각형의 넓이. 한 변의 길이가 육이니까 육 곱하기 육은 얼마가 돼? 삼십육이 되겠죠. 어, 육 곱하기 육은 삼십육. 다음에 에이비의 길이를 찾아라. 에이비는 아, 직각삼각형이니까 자, 너를 X라고 놓고 피타고라스 정리 어저께 배웠던 내용을 쓰면 되겠죠. 빗변의 제곱은 어, 두 변 이의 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 십육, x의 제곱은 이십, x는 루트 이십, 루트 이십은 이 루트 오. 됐나? 어, 이렇게. 다음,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뭘 구하래요? 에이이지비니까 에이이지비, 아, 안쪽에 있는 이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소리야. 그럼 당연히 자, 한 변의 길이가 얼마였으니까 이 루트 오였으니까 이 루트 오 곱하기 이 루트 오는 바깥의 수끼리 곱하니까 사, 다음에 루트 오 루트 오 곱하니까 오. 정답은 얼마예요? 어, 이십이 되겠네요. 자, 그래, 생각보다 어렵진 않죠? 자, 다음 오 다시 일 번, 어, 피타고라스 정리를 설명하는 과정입니다. 자, 세 번째 방법이에요. 어, 자, 이 방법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삼, 아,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어. 근데 자, 이 누가, 어, 삼각형 에이비씨 직각삼각형이 또 주인공이 되겠죠. 어, 자, 다음에 이 전체를 보니까 아까하고 비슷한 형태예요. 어, 이 A를 여기다 갖다 붙이고 B. 자, 그러면은 너하고 너는 일 번하고 이 번은 뭐가 되는 거야? 합동이 되겠지. 합동. 마찬가지 방법으로 너가 동그라미, 너가 세모. 그럼 너가 동그라미, 너가 세모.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는 동그라미 세모는 네가 구십이니까 구십.
자, 그럼 너는 몇 도가 되는 거야? 이것도 당연히 구십 도가 되겠죠. 어, 그리고 왔더니 전체, 전체, 누구야? 이 사다리꼴, 직각, 직각. 한 쌍이 평행하니까 사다리꼴이죠? 요 길이가 A, 요 밑변 씨디의 길이는 A 더하기 B, 높이는 B. 자, 이 넓이는 요 직각삼각형이 몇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죠? 어, 직각삼각형 두 개. 너가 A고 너가 B가 몇 개가 있고 두 개가 있고, 자, 직각 이등변이 하나가 더 있네요. 직각 이등변 한 변의 길이가 얼마? C인 직각 이등변이 있어. 어, 전체 넓이는 직각삼각형 두 개에다가 직각 이등변 하나를 더한 거와 같단 말이야. 자, 이 방법이에요. 어, 자, 그럼 문제를 한번 가로를 채워보도록 할게요. 비에이이는 얼마야? 비에이이 어딨어? 비에이이. 아, 이건 몇 도야? 비에이는 구십 도. 그쵸? 좀 아까 증명을 해줬죠? 다음에, 어, 전체 넓이는 삼각형 두 개에다가, 어, 요 내용이네요. 삼각형 두 개에다가, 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러면은, 자, 사다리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이분의 일. 어, 이 내용을 여기다 A 플러스 B의 제곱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에이비가 두 개. 이분의 일 에이비가 두 개. 넌 얼마야? 아, 자, C의 제곱의 반이죠? 이분의 일 에이비. 그쵸? 어, 너 곱하기 너 이분의 일이니까. 어, 자, 그대로 한번 써볼까요? 이분의 일 에이비가 두 개 플러스 이분의 일 C의 제곱. 양변에 이를 곱하니까 너가, 어, 사라지고, 다음에 요 가로를 풀어주니까 얼마가 되고, A제곱 이에이비 B의 제곱 이에이비 플러스 C의 제곱, 너하고 너 사라지고, 아, 남아있는 거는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얼마가 되는 거야? C의 제곱이 되는 거야. 자, 우리가 또, 어, 그 봤던 그, 어, 값이 그대로 나왔죠. 어, 이 세 번째 방법. 자, 다음에, 어, 네 번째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 증명하는 방법은 바스카라 방법이라는 거야. 아, 자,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어, 우리 기본이 되는 직각삼각형이 있어요. 자, 얘하고 똑같은 거를 몇 개를, 네 개를 이어붙여서, 자, 이 안쪽에 어떤 사각형을 만들었어. 그럼 같은 방법으로 왔더니 너는 C가 되고 너도 C가 되고 너는 C가 되고, 자, 동그라미 세모가, 자, 다시 한번 동그라미 세모가 너가 구십이니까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는 구십이야. 맞지? 어, 그럼 마찬가지로 합동이니까 대응각의 크기 같다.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세모 더하니까 구십. 아, 너는 직각이 되겠네. 됐죠? 어, 자, 다음에 이 안쪽에 있는 건 너는 뭐가 되고 직각, 너가 직각이니까 너도 직각, 직각, 너도 직각, 너도 직각. 일단은 직사각형인데, 자, 다시 어, 요 길이가 여러분들 얼마예요? 요 길이가 너하고 같아야 되니까 B야. 그럼 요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A야. 맞죠? 자, 다시 잘 봐봐. 요 길이가 뭐예요? 요 길이 왜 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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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하고는 같아야 되니까 B가 되잖아. 그럼 요 길이는 얼마가 될까요? A에서 B를 빼내니까 요 길이가 A 플러스 B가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A에서 B를 뺐더니 요 길이가 또 A 플러스 B예요. 그러면은 자, 네 변의 길이가 같고 어, 각이 모두 네 각이 직각이니까 정사각형이 되겠지. 아, 그러면은 이제 자, 또 하나 이제 우리가 구해보자. 뭐야? 전체 넓이는, 전체 넓이는 여기 나와 있죠. 전체 넓이 C의 제곱은 직각삼각형 몇 개? 이분의 일 에이비가 네 개, 이분의 일 에이비가 똑같은 게 네 개. 플러스, 자, 가장 중요한 내용이 아까 말했지만은 요 길이가 A고 요 길이가 B니까 요 길이는 얼마? A 마이너스 B야. 아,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야. 자, 다시 A 마이너스 B, 요 길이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 긴 거에서 자그만 거 뺀 거가 이거의 한 변의 길이가 되는 거야. 자, 그 내용을 여러분들 잘, 어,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C의 제곱은 이에이비 플러스 너를 전개했더니 곱셈 공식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에이비, 아, A제곱 B의 제곱은 C의 제곱. 자, 우리가 배웠던 내용이 그대로 증명이 되죠. 어, 이게 바스카라 방법이에요. 자, 바로 문제를 한번, 어, 우리, 어, 통해 가지고 개념을 다시 한번 잡을게요. 자, 아, 바스카라 정리네요. 그쵸? 어, 너 지금 뭐야? 이에이치 길이는 얼마가 될까? 이에이치 어딨어? 이에이치. 자, 요 길이야. 어, 너는 너가 십오니까 너도 십오야. 그러면은 요 길이를 X라고 놨으면은 피타고라스 정리 빗변의 제곱 이백이십오는 자, 한 변 구의 제곱 팔십일 플러스 한 변 X의 제곱 넘어가니까 얼마예요? 백사십사는 X의 제곱. 그럼 X값은 얼마? 십이. 아, 너는 십이가 되겠네. 자, 어제 우리, 어, 배웠던 친구들은 선생님이, 아, 그 피타고라스의 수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줬죠. 자, 삼 대, 사 대, 오 다시 한번 써볼까요? 육 대, 팔 대, 십, 구 대, 십이 대, 십오, 구 대, 십이 대, 십오.
어, 다음에 자, 네 배 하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아, 십이 대 십육 대 이십, 또 팔 대 십오 대 십칠, 또 자, 오 대 십이 대 십삼, 오 대, 아, 칠 대 이십사 대 이십오. 요 정도는 여러분들, 어, 외우고 있으면은 계산이 자, 빨라지니까, 어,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지에이치의 길이를 찾아라. 지에이치 어디 있어? 지에이치. 지에이치는, 아, 요 길이야, 요 길이. 그럼 당연히 십이에서 누굴 빼는 거야? 구. 아, 십이 빼기 구. 그럼 몇 센치? 삼 센티미터가 되겠죠. 자, 그래서 내가 찾는 넓이는, 어, 요 안에 넓이는 한 변의 길이가 삼이니까, 어, 삼, 삼, 구. 자, 구 제곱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자, 다시, 어, 긴 거에서 짧은, 짧은 걸, 짧은 걸 뺀 게, 어, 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되는 거야. 어, 바스카라 정리에서는 그 내용을 여러분들 잘 익혀두시기 바래요. 자, 다음에, 어, 우리 이제, 아, 요 내용도 한번, 아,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렇다면은 삼각형이 있어. 거꾸로 가는 거야. 삼각형이 있는데 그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 되려면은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당연히 어떤 한 변의 가장 긴 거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으면은 너는 뭐가 되는 거야? 직각이 되는 거야. 그쵸? 어, 가장 긴 변의 길이의 제곱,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으면은 직각이고 아니면 직각삼각형이 아니에요. 어, 우리 다음에는 뭐 둔각도 배우고 예각도 그런 방법으로 똑같이 한번, 어, 다룰 거예요. 자, 한번 볼까요? 가장 긴 거를 동그라미 쳐. 기억. 가장 긴 거의 제곱 구, 사. 나머지 두 변의 제곱 같아요? 아니죠? 어, 너는 그럼 탈락. 자, 가장 긴 거. 너는 루트 육십일, 루트 삼십육이니까 가장 긴 건 육십일이죠? 니은 루트 육십일을 제곱하니까 육십일, 육을 제곱하니까 삼십육, 오를 제곱하니까 이십오. 같죠? 아, 너는 내가 찾는 직각이 맞네요. 다음에 자, 가장 큰 거는 누구야? 사, 사, 십육, 루트 십육, 사, 삼, 십이, 이십이니까 이거죠? 어, 디귿번. 이 루트 오를 제곱하니까 사, 오, 이십. 이 루트 삼을 제곱하니까 십이. 사를 제곱하니까 십육. 가장 큰 거의 제곱의 합이 같지가 않으니까 너는 뭐가 되는 거야? 직각이 아니야. 탈락. 다음에 어, 오 대 십이 대 십삼. 한번 해볼까요? 십삼의 제곱 백육십구, 십이의 제곱 백사십사, 오의 제곱 이십오. 어, 같네요. 아, 너는 그럼 뭐가 돼요? 너는 자, 직각이 맞네요. 직각.
맞지? 자, 다음에 마찬가지로 미음번 오를 제곱하니까 얼마야? 이십오, 사를 제곱하니까 십육, 루트 십사를 제곱하니까 십사. 같지가 않아요. 그쵸? 그럼 너는 직각이 아니고, 다음에 너 제곱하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비읍 사십구, 오를 제곱하니까 이십오, 삼을 제곱하니까 구. 같지가 않아요. 어, 그래서 내가 찾는 직각삼각형은 니은, 리을이 되는 거야. 가장 긴 변을 찾아서 동그라미 치고 그거의 제곱이 나머지 두 번의, 두 변의 제곱의 합과 어떻게, 어떤 관계가 있는지, 어, 그걸 여러분들이 자, 어, 따져주면 되겠어요. 자, 팔 다시 일 번 직각삼각형이 된대요. 그럼 당연히 가장 긴 거의 제곱 x 플러스 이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이니까 x의 제곱 플러스 육의 제곱 삼십육이죠. 너를 풀어주면 얼마야? x의 제곱 사 엑스 플러스 사, 넌 얼마야? x의 제곱 플러스 삼십육이죠. 요거 요거 사라지고 사 엑스는 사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사에다가 삼십이. 그럼 x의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팔이 되는 거야. 어, x는 팔. 자, 이렇게. 자, 다음, 어, 자, 개념 체크 선생님이 홀수번을 한번, 어, 자, 풀어주도록 할게요. 어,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넓이가 구 제곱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이 있어. 넓이가 구야. 당연히 한 변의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삼이 되겠죠. 어, 삼, 삼은 구니까. 자, 다음에 에이이, 에이이, 아, 요 길이가 얼마가 된대? 일이 된대. 자, 그럴 때 뭘 구하래요? 이에프지에이치니까 이에프지에이치 어딨어? 아, 이에프지에이치. 아, 선생님이 잘못 봤네. 이런. 자, 뭐예요? 에이비씨디니까 전체, 전체가, 아, 아, 전체가 구잖아. 그쵸? 이 뭐 하는 거야? 전체가 구. 그럼 한 변의 길이가 삼이고, 너가 일이니까 너는 얼마가 되는 거야? 너가 일이니까 너는 이. 그럼 너도 당연히 이가 되겠죠. 너는 일. 그럼 요 피타고라스 정리 쓰니까, 자, 여기를 x, x의 제곱은 이 제곱, 일 제곱, x의 제곱은 오. 그럼 x 값은 얼마가 돼요? 루트 오가 되겠죠. 어, x는 루트 오. 자, 정사각형이야. 루트 오, 루트 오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오가 내가 찾는, 어, 넓이에요. 자, 다음에 삼 번. 아, 자, 이건 바스카라 정리네요. 어, 사각형 에이비디이, 에이비디 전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자, 여러분들 이거 할 때 봐봐. 안쪽에는 정사각형인데 넓이가 얼마예요? 넓이가 사야. 그럼 얼마가 되는 거야?
한 변의 길이가 이가 되겠죠. 자, 요 길이가 여러분들 똑같아. 합동인 게 몇 개 있어? 네 개 붙어 있죠? 어, 너가 삼이니까 너도 삼이 되겠네요. 맞지? 자, 그럼 네가 삼이고 네가 얼마야? 오죠? 너를 내가 뭐라고? x라고 놨어. 피타고라스 정리 직각 빗변의 제곱은 삼 제곱 플러스 오, 오 제곱, x의 제곱은 삼십사, x는 루트 삼십사, x는 루트 삼십사. 그럼 넓이는 루트 삼십사를 두 번 곱하니까 삼십사가 아, 내가 찾는 넓이가 되겠죠. 어, 삼십사. 자, 오 번. 직각삼각형이 되게 한 x값을 구하세요. 자, 여러분들 가장 긴 걸 찾아. 당연히 x 더하기 삼이 가장 크겠네요. 가장 긴 거의 제곱은 같아야 돼. 뭐하고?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하고 같아야 돼요. 자, 너를 풀어주니까 얼마야? x의 제곱 육 엑스 플러스 구는 너 풀어주니까 x의 제곱 곱한 다음에 두 배, x의 두 배니까 이 엑스 뒤에 거의 제곱 플러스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곱한 다음에 두 배니까 이 엑스 플러스 일. 자, 한쪽으로 넘기는데 이게 사라지고 x의 제곱이 여기 있으니까 이쪽으로 넘어와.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는 사라지고 플러스 육 엑스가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고 플러스 구가 넘어와서 플러스 이하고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칠은 영. x 마이너스 칠, x 플러스 일은 영, x의 값은 칠하고 마이너스 일. 근데 내가 찾는 값은 어, 변의 길이야. 그럼 양수가 되겠죠. 그쵸? 어, 양수. 자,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아. 어, 어렵진 않아. 자, 다음에 어, 칠 번. 자, 요거는 한 번 더 생각을 한번 해봐야 돼. 뭔가 하면은 여러분들 아까, 아까는 그냥 x에 대한 식으로 나왔지만은 여긴 숫자 팔이 있어. 그리고 둘 중에 큰 놈은 x 플러스 사야. 그럼 x값을 직각삼각형이 되게 한 x값을 모두 구하라 했으니까 첫 번째 경우에서는 어, 팔이 가장 커. 그쵸? 어, 자, 가장 긴 변이 팔이야. 어, 두 번째 경우는 x 플러스 사가 가장 커. 어, 이런 두 가지 경우가 있겠네요. 그러면 가장 큰 걸 제곱하니까 육십사는 나머지 제곱하니까 x의 제곱 플러스 너 제곱하니까 x 플러스 사의 제곱. 자, 두 번째 경우는 가장 큰 거를 제곱하니까 나머지 x의 제곱 플러스 팔 제곱.
자, 이거 정리할게요. 육십사는 x의 제곱, 넌 얼마야? x의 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 그럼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사십팔은 영. 그럼 이로 나눠주니까, 자, 이로 양면 나눠주니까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 곱해가지고 더해서 나오는 거니까 얼마예요? 어, 얼마하고 얼마하고, 자, 이거 곱해서 더해서 십이하고 얼마하고 삼, 팔에 이십사. 어, 얼마가 될까? 자, 너는 앞만 봐도 이거 인수분해가 안 되네. 아, 이런. 자, 그럼 뭘 해야 돼? 근의 공식을 써야 되겠죠. 근의 공식. 자, 근의 공식을 한번 써볼까요? 어, 어, 얼마는 x는 짝수 공식, 어, 기억날까요? 짝수 공식 써줄까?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플러스 이십사, 이십팔, 이 루트 칠. 자, 근데 내가 찾는 거는 변의 길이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루트 칠. 자, 이게 내가 찾는 값이에요. 어, 두 번째, 널 제곱하니까 얼마야? x의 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은 x의 제곱 플러스 육십사. x의 제곱이 사라지니까 너는 간단하게 나오네요. 팔 엑스는 사십팔, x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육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두 개가 아, 나왔네요, 여러분들. 자, 일단은 아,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 어, 정리를 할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